달리기를 안 배우신 분들은 의식, 포커스가 이 손에 가 있습니다. 손에. 이렇게 손을 흔들죠. 근데 손이 아니라 가볍게 조여주고 이렇게 뒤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 보호대를 고르실 때 보셔야 돼요. 이렇게 벌써 지쳤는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안녕하십니까, 링사이드 코리아 김관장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좀 되게 이상하죠. 좀 심할 정도로 비가 계속 오더만은 갑자기 또 땡볕이죠. 불볕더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밖에서 실외 운동하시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뉴스 봤는데 어떤 유부남 아저씨가 아침에 조깅하러 갔다가 더워가지고 <laughs> 쓰러졌대요. 근데 저는 안 할 겁니다. 그 일사병의 위험함을 알고 있고, 전 쓰러지면 출근한 줄 알지 쓰러질 거라고 생각 안 할 거라서 <laughs> 구조하러 안 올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날은 실외에서 운동하시는 것보다 좀 어느 정도 그 적정 온도가 유지된 실내에서 안전하게 운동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실내에서도 실외 달리기 하는 것보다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복서들이 하는 인터벌 달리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출발! 막간을 이용해서 또 잠깐 저희 체육관 소개하는 타임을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샌드백 좀 뒤쪽으로 돌아가면 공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나름 유산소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제 자전거도 두 대가 있고요. 요거는 그냥 일반 어떤 스피닝 클럽에서 쓰는 뭐 보통 그런 정도의 자전거고, 저쪽에는 완전 고강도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대만째. 자전거는 대만째가 좋아요. 저 하나 가격이 아마 200 넘어가는 거죠. 두 대를 갖다 놨고, 이쪽에 러닝머신도 클럽용으로 두 대가 있습니다. 한 대는 인클라인이에요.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 인클라인 되는 좋은 런닝머신. 정식으로는 treadmill이라고 하는데 뭐 다들 런닝머신이라 하잖아. 그럼 런닝머신이지. 뭐 짜장면이다 자장면이냐 뭐 그런 얘기니까 그냥 런닝머신이라고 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런닝머신 있습니다. 이 런닝머신이 일반적으로 밖에서 달리는 거랑은 조금 기대 효과가 달라요. 밖에서 달릴 때는 사람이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가죠. 그러면 이제 온 반작용이 완전히 이렇게 빵 때리는 게 아니라 좀 흘려집니다. 그리고 바닥도 좀 불규칙 바운스, 울퉁불퉁한 게 있어가지고 좀 근육이나 관절 자극을 좀 더 많이 주고, 바람이 불어오니까 바람 불 때는 나가기 힘들죠. 좀 그런 어떤 그 좀 더 힘듦을 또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고, 또 주변 환경이 좀 계속 바뀌어주는 것도 운동을 좀 계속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는 야외에서 달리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자, 그런데 비가 올 수도 있고 <laughs> 눈이 올 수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시합을 위해서 훈련을 좀 지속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준비 운동이나 안전장비에 대해서도 좀 꼼꼼하게 챙기고요. 그런 걸 이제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복서한테 적합한 러닝 훈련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이렇게 조심해야 되고 어떤 포인트를 좀 기억하시면 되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처음 할 거는 이제 준비 운동을 해야겠죠. 일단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할 겁니다. 스트레칭 방법은 뭐 체육관에서 배우신 거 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하시고 또 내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더 이렇게 하고 싶은 걸 하시면 되는데, 일단 뭐 그냥 하는 건 좀 식상하니까 저희 체육관에서 이렇게 바를 만들어 가지고 바 가지고 좀 하체랑 상체 이렇게 풀어주는 걸 좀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달리기 하는데 다리만 이렇게 뛰지 않잖아요. 팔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제 하체만 푸는 게 아니라 상체부터 먼저 살살 풀어줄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잡고 눌러주고 골반 빼면서 이렇게 좌우로 틸팅도 해주시고, 이렇게 뒤로 잡아서 어깨 펴고 뭐 앉아주고 이런 식으로 어깨 좀 풀어주시고요. 자, 하체를 풀 건데, 저는 하체 풀 때 보통은 이제 하체 관절이라고 하면은 무릎하고 발목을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힘을 받는 데가 고관절입니다. 해보면은 달리기를 해보시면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있고 발목이 아프신 분도 있는데 고관절이 아프신 분도 꽤 많으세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실 때 고관절을 좀 잘 풀어주시면은 좀 안전하게 좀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에 다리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쭉 눌러붙이는 형태. 그리고 달리기 하시기 전에는 지그시 꾹 눌러가지고 근육을 눌러주는 형태가 아니라 좀 가볍게 살짝 살짝 반동을 줘서 튕겨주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바에다가 다리 이렇게 올려가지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스트레칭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종아리도 이렇게 앞쪽으로 쭉 눌러주고, 종아리 쭉 눌러주고, 이렇게 뒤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쪽 앞쪽 허벅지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그리고 뭐 손목, 발목, 관절 풀어주시고, 무릎 같은 거 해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 운동을 끝마치셨으면 지금 두 번째는 이제 보호대 한번 챙겨볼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좀 선택사항입니다. 뭐 그냥 하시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내가 평소에 좀 관절이 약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신다, 아니면 아, 나 오늘 좀 빡시게 한번 조져볼 기다, 막 그러면은 보호대를 좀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보호대 종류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뭘 선택해야 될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딱 하나만, 딱 한 포인트로 알려드릴게요. 어떤 원리냐면, 이렇게 달리기를 할 때 몸에 충격이 전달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관절이 이렇게 직접 받는 게 아니라 관절 주변에 있는 인대나 근육들이 흡수해서 분산해 줍니다. 그 자동차 보면 그 쇼바라 그러는데, <laughs> 있잖아요. 그 충격 죽여주는 거. 서스펜서 같은 역할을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 보호대를 고르실 때 일단 길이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보호대를 이렇게 차셨을 때, 여기 찍어주세요.
이 관절만 잡는 게 아니라 이 관절의 이 주변에 근육이 분포하는 이제 인대가 분포하는 이 위치까지 함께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길이의 제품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뭐 슬개골 잡아준다고 앞에 작게 이렇게 하나 딱 있는 거. 좀 저는 그런 건 좀 도움이 크게 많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게 보호대 역할이 그렇게 근육이나 인대로 가는 충격을 이렇게 잡아주는 것도 있는데, 이걸 착용한 부위에 그 발열을 그대로 유지를 해줍니다. 몸이 따뜻해져 있으면 아무래도 딱딱한 거, 얼어 있는 거 깨지죠. 몸이 따뜻하면 말랑말랑해가지고 훨씬 충격에 대응을 잘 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길이랑 적당한 두께가 있어서 인대랑 근육을 같이 잡아주고 운동 충격을 받는 그 부위에 좀 체온을 보존해 줄 수 있는 제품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파워리프팅이나 뭐 역도 하시는 분들 보면 그 슬리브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달리기 할 때는 좀 오히려 별로 도움이 안 되고요. 움직임에 방해가 되거든요. 차라리 요런 저희 Ringside Korea 요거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는데 굉장히 훌륭한 품질을 갖고 있는 요런 제품 사용하시면 달리기 하시는데 충분히 효과 보실 겁니다. 일단 착용하고 달리기 하는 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잡혀줘야 돼요. 이렇게 움직이기 편해야 되고 안 흘러내리고 이제 이 주변에 여기 인대가 이렇게까지 연결되거든요. 이 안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잡아줄 수 있는 거 구하셔야 돼요. 저 발목도 한번 줘봐요. 발목. <laughs> 발목. 발목도 이렇게, 발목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딱 발목 착용했을 때 여기 이렇게 여기 <laughs> 이제 이렇게 발가락에서 근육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게 하나로 딱 모여요. 이 사이를 지나가서 여기가 아프단 말이야. 거기가 이렇게 염증이 생기면 족저근막염이 되고. 그래서 요거를 좀 덮어줘서 압박해 줄 수 있으면 좋고, 그리고 이제 뒤축이랑 아킬레스건 잡아줄 수 있는 거, 골고루 이렇게 여기까지 눌러줄 수 있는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하셔야 돼요. 달리기 하러 갑시다. <laughs> 자, 달리기를 해볼 건데 일단 가장 기본되는 형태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런닝머신 하다가 부상이 오는 경우, 이렇게 발이 미끄러지거나 순간적으로 뭐 힘이 빠져가지고 이제 넘어졌을 때 이 밑에 이게 회전이 계속 걸려가지고 2차 부상을 입는 게 제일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괜찮은 런닝머신은 이렇게 안전장치가 있어요. 요게 이렇게 톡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이제 바로 스톱되는 이런 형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헬스장 가든 뭐 체육관 가는데 런닝머신 여러 대가 있잖아요. 그럼 이거 안전장치 있는 거 쓰세요. 그게 나의 안전을 보호하는 길이고, 일단 안전장치를 할 겁니다.
제 나이 때 이렇게 다치면 뼈도 잘 안 붙고 <laughs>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뭘 해도 안전하게 살아야 돼요. 알겠죠? <laughs> 욕심내지 말고. 자, 이렇게 안전장치를 하면 이렇게 처음에는 워밍업으로 가볍게 걸어주세요. 워밍업 가볍게 걸을 건데, 일단 저는 속도 5 정도가 편합니다. 제 다리 길이에는 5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리가 좀 기신 분들은 보폭이 이렇게 크잖아요. 한 5 말고 6 정도도 괜찮을 거예요. 요렇게 한 2분 정도 워밍업으로 걸어가지고 이 런닝머신이 이제 돌아가는 회전에 이렇게 내가 걷고 중심을 잡고 이런 데 좀 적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부터 이제 달리기를 할 건데 2분 걸었다 치고 일단 가볍게 뛰어보겠습니다. 속도를 약간만 올려서 뛰는데 보통 빠르다. <laughs> 빠르다. 보통 이렇게 달리실 때, 이렇게 달릴 때 달리기를 안 배우신 분들은 의식, 포커스가 이 손에 가 있습니다. 손에. 이렇게 손을 흔들죠. 이제 팔다리를 같이 쓰는데 손을 흔드는데 손이 아니라 의식을 팔꿈치에 쓰셔야 돼요. 겨드랑이를 가볍게 쪼아주고 팔꿈치를 이렇게 뒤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손발이 이렇게 같이 맞춰주시게 되면 이제 손발 협응력을 같이 쓰면서 이제 내 힘을 좀 달리는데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착지할 때 여러 가지 주법이 있는데 일반적인 방법은 이렇게 발이 아치가 있으면 발 정 가운데로 이렇게 툭, 툭 떨어지는 걸로 해주시는 게 이렇게 제일 효율적이고요. 배는 가볍게 <laughs> 힘을 주시고, 상체 시선은 약간 앞에 보시고, 너무 들어도 호흡이 올라가서 힘들어요. 너무 땅 보셔도 안 되고, 상체 꼿꼿이 세우시고, 팔꿈치 의식, 겨드랑이 쪼고, 발바닥 한가운데로 가볍게 툭툭 떨어지는 거. 일단 이게 기본 달리기 형태입니다. 아, 벌써 지쳤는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하다. 뛰면서 얘기를 이렇게 많이 잘하다니.
맨날 하는 거라서. <laughs> 아, 근데 힘들다, 야, 이거. 자, 일단 기본 달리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체를 꼿꼿하게 펴시고, 이렇게 겨드랑이가 팔꿈치를 스치도록, 그리고 포커스는 이렇게 뒤쪽에 두시고, 그리고 발바닥 한가운데로 떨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호흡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중호흡을 할 겁니다. 그냥 가볍게 달릴 땐 큰 상관이 없는데, 달리기를 막 하다 보면 호흡이 이렇게 아, 아 하면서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되지 않게끔, 그리고 좀 그렇게 가는 걸 좀 막아주는, 가더라도 좀 진정시켜 줄 수 있는 호흡법이고, 그리고 이 달리기가 인터벌이라 가지고 칼로리 소비가 굉장히 많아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애프터번이 거의 하루 종일 가거든요. 뱃살 빼는데 진짜 좋아요.
내 폐를 최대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복싱할 때도 그대로 사용이 되죠. 담배를 끊어야지. 그래서 선수들이 좀 빨리 회복하라고 할 때 이렇게 뒤에서 코치들이 보조를 해줍니다. 이렇게 폐를 확장시켜주거든요. 한 사람이 이렇게 그냥 살을 뺀다 내가.
벌써 뱃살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근데 힘들다 야 이거.